인사할까요? 둘, 셋! 안녕하세요. 늘 푸른 소나무입니다. 오, 여러분 여기 완전 시원하죠? <laughs> 추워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나무의 리더 수민입니다.
네, 100명 안에 드신 걸 환영합니다. 소나무 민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나무의 디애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나무의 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나무에서 하영과 눈웃음을 맡고 있는 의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나무의 알프스 고은 하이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나무의 핫한 막내 래퍼 닉슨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막방을 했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팬사인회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밥 먹었어요?
아니요.
안 먹었어요? 어떡해, 나도. <laughs> 나도 안 먹었어요. 배고프겠다.
지민아, 치킨 파티 했어요.
네?
나연님, 지민이가 치킨 사줬어요.
무슨 말을 할까? 우리 오늘 막방인데 다들 봤어요? 방송?
네.
슬프죠?
네.
나도. <laughs> 울었어요?
울었어요. 네.
거짓말. 거짓말.
지금도 울 것 같다.
에이. 나도 울 것 같아. 너무 슬프다.
엉엉엉엉.
뭐야 그 <laughs> 감정 없는 거. 여기 되게 많은 분들이 오셨었나 봐요. 여기 다 적혀 있어요.
<laughs> 읽어도 돼요, 이런 거? 다 먹고 나올 때. <laughs> 나나나나나나.
아, 진짜 찌적도 무덤이네. 최악이다, 정말.
다들 찍느라 바쁘셔. 그죠? 내가 생각해도 너무 멀어.
잘 안 보여.
나도 잘 안 보여.
와, 홍의지 세상에서 제일 이쁘다.
어제 횡성 오신 분들 고기 잘 먹었어요?
으!
부럽다. <laughs> 누구?
도희님, 도희님! 왜 귀여워요?
나도 알아. <laughs> 뭐라고?
영혼 없었는데.